우리 역도가 요즘 살이 좀 빠졌다라고 하는데 저울을 떠봐야 알죠. 시청자 몇 분께서 어느 분은 막내보다 더 안 나간다고, 더 야했다고, 사방이 보면 더 안 나가겠다고, 얼굴이 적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아빠 할아버지가 점수를 매긴다는 얘기죠. 역도 알았어요? 역도 엊그저께 또 시청자 여러분 이러잖아요. 축하한다고. 근데 지금 축하하는 게는 너무, 축하하기에는 너무 빨리다는 얘기죠. 다음 주에 몸무게를 달아봐야 안단 말이에요. 전번에 얼마나 갔어요? 구 점 사 킬로그램에서 구 점 이 킬로그램로 줄었는데 이번에 구 킬로그램가 될지 안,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예, 그리고 막내, 내가 우리 막내한테는 밥을 좀 조금 더 줘가지고 몸무게가 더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겠어요. 음, 그리고 우리 막내는 말이죠. 전번에도 꽃밭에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기가 안타깝다라는 얘기죠. 좀 안쓰럽다라는 얘기. 에? 선생님한테 감정 있어요? 아빠 할아버지한테 감정 있어요? 얼굴을 좀 펴세요. 역도! 역도! 얼굴을 드세요. 내 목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? 내가 큰 소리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십 미터 거리에서 얘기를 하려니까 아빠 할아버지가 목소리를 크게 해야 되잖아요. 역도는 또 점수를 까먹게 생기네. 역도! 역도요! 학생! 아빠가 큰 소리, 할아버지가 큰 소리를 쳐야 되겠어요? 엄마, 누나를 봐보세요. 어? 계속 저 아빠 할아버지를 쳐다보고 있잖아요. 막내도 그렇게 점수를 따려고 그러는데 너는 점수를 따놓고도 까먹는 거예요. 엄마 봐보세요. 아빠 할아버지 얘기를 끝까지 듣고 있잖아요. 막내 다시 얘기하자면은 좀 웃으라는 얘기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어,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요. 아빠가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계약할 날짜가 일주일 남았다는 얘기죠. 그 안에 여러분들이 또 고개를 숙여요. 쳐들으라니까 멀리서 얘기하면은 아빠 할아버지가 안 보인 줄 아는데 다 보여요. 그래서 일주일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계약하니까 계약 때 여러분들을 중간 평가 누가 점수가 일 등인지 이 등인지 삼 등인지 사 등인지 아빠 할아버지가 얘기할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그리고 사빵이는 문제가 있는 게 뭐냐라면 부르면은 역도! 역도를 부르면은 사빵이 네가 나와버려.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엄마도 마찬가지예요. 어? 사빵이 하면은 엄마를 불러야 엄마가 나와야지. 네가 사빵이에요? 요게 좀 그런 것도 아빠 할아버지가 점수를 매긴다는 얘기죠. 어, 막내는 지금 졸린 것 같은데, 에? 다시 얘기하자면 막내 너는 얼굴 좀 피우고, 어? 졸, 졸린 것은, 졸린 것은 어쩔 수 없어요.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어렸을 때는 다 조, 졸고 큰다고. 아, 선생님께서 교육을 시키면 졸고 큰다고 그러는데, 아무튼, 예, 오늘, 예, 여러분들, 예, 그 숙제가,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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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알죠? 어, 그러니까 앞으로 일주일 동안 숙제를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일 등을 해란 말이죠. 그러면 간식을 준단 말이죠. 멀리서 간식을, 간식을 하니까 또 눈이 동그래지네. 응? 먹을, 먹을 것 얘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눈이 둥그럽다는 얘기지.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. 교육 받을 때는 집중을 해라는 얘기죠. 일단은 교육 받는 태도가 어떻게 된 줄 아세요? 엄마가 일 등, 사빵이가 이 등, 막내가 삼 등, 역도 너는 점수를 까먹은 것 같아. 이것으로서 선생님, 아빠, 할아버지 강의 끝났습니다. 내가 여러분들 앞으로 갈 거예요. 알겠어요? 기다리세요. 가서 아빠, 할아버지가 잔소리 했을 때 여러분들이 잘 들은 순서로, 순서대로 간식도 달라요. 다른 게 아니라 크고 작고 한단 말이죠. 역도는 너는 적게 줄 수밖에 없어요. 응? 집중을 하고 몇 번 얘기를 했는데도, 응? 그러잖아요.
자, 엄마, 엄마가 제일 큰 걸로, 큰 거 먹어봐요. 그 다음 사빵이. 역도는 어쩔 수 없어. 막내 그 다음 삼 등. 일, 이, 삼, 사 등. 알았어요? 자, 아빠 할아버지가 박수를 한번 쳐줄게. 고생했어요.